한 사람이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? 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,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차피 인생은 속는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. 그냥 갈래요, 그냥 갈래요. 어차피 정든 두 여인. 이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. 자, 가수 김소유, 김소유 가수의 두 여인입니다. 한 남자가 두 여자를 사랑했네요. 자, 설명 한번 해볼게요. 한 박 반을 쉬고 들어갑니다. 그렇죠. 한 박 반. 제가 항상 예비박을 주라고 그랬죠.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가면서 한 사람이 한에서 사까지는 한 박이 아니고 한 박 반입니다. 자, 줄넘기처럼 돼 있죠. 그거 반박이잖아요. 그 다음에 그 줄넘기 끝나는 부분이 한 박이잖아요. 그러니까 한 박 반이죠. 봐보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이게 예비박이에요. 둘, 셋. 한 사람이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? 자, 이게 한 소절이 끝나네요. 자, 한 사람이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? 안 되죠. 큰일 나죠. 한 사람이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? 자, 보세요. 건가는 한 박 반이요. 백오십 미터죠. 가에서 요까지는 한 박이죠. 백 미터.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항상 예비박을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래야 시작할 때 한 사람이 할 적에 잘못 시작해서 빨리 가버리거나 어, 또 늦게 가버리거나 그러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게, 자, 한 사람이 그 앞에 보면 한 박 반을 쉬는데 꼭 틀린 사람 한 박 쉬고 들어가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노래가 아주 이상해져요. 되게 듣기가 좀 거북스러워져요. <clears throat> 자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한 사람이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? 자, 다음 소절. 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, 안 되는 줄 알면서도. 자, 안 되는 줄 알면서도. 면에서 서까지도 백오십 미터 한 박 반이에요. 서에서 도까지도 잘 보세요. 반박과 한 박이 섞여 있죠. 그러면 거기도 백오십 미터 한 박 반이에요. 노래가 그다지 어렵진 않아요. 그런데 음률이 좋아요. 어, 어쩌면 어쩌면을 좀 끌어야죠. 한 박 반을 끌어야죠. 어쩌면 좋아 아니에요. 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, 안 되는 줄 알면서도, 면서도 한 박 반씩이에요. 다시 한번 나와줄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한번 가볼게요. 처음부터. 하나, 둘, 셋. 한 사람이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? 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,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차피 인생은 속는 거라고 그 누가 했던가. 자, 그, 그 누가 말했던 것까지 갔어요. 어차피 저요 한박 반시고 어차피 인생은 속는 거라고. 그런데 제가 어차피 할 거예요. 한번 틀어보는 거예요. 짧은 그 굉장히 이게 템포가 빨라요. 백삼십사이기 때문에 급하지만 순간적으로 한번 틀어볼게요. 어차피 인생은 속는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. 자, 햇에서 던까지는 백오십 미터예요. 던가는 오십 미터. 말을 했던가. 그렇죠. 그냥 갈래요. 그냥 갈래요. 갈래요네요. 어차피 그런 식으로. 자, 가볼게요. 자, 보면은 자, 어차피 인생부터 갈게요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. 어차피 인생은 속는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. 하나, 둘, 셋. 그냥 갈래요. 그냥 갈래요. 어차피 정든 두 여인 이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. 자, 뒤에는 쉬워서 그냥 쭉 갔습니다. 그러면은 너무 길면은 귀찮으니까 일 절, 이 절 전주 간주 짧게 해서 한번 완곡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봅시다. 하하! 아이고, 제가 실수했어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너무 늦게 하니까 목이 말라가지고요. 잘 안 나와버리네요. 다시 합니다. 한 사람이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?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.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차피 인생은 속는 거라오. 그 누가 말을 했던가. 그냥 갈래요, 그냥 갈래요. 어차피 정든 두 여인. 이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. 자, 이 절. 한 사람이 두 여인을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? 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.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차피 인생은 연극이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. 그냥 갈래요, 그냥 갈래요. 어차피 정든 그 여인. 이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. 그냥 갈래요, 그냥 갈래요. 어차피 정든 두 여인. 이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.